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여러분, 올해도 곧 끝나네요. 아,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나이를 한 살 먹어야 한다니. 그런데 여러분, 게임 속 캐릭터들이 몇 살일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보통은 플레이하면서 보게 되는 외모로만 대충 짐작하실 것 같은데요. 설정을 찾아보면 뜻밖의 나이에 깜짝 놀라게 되는 캐릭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동안인 캐릭터부터 설정상 실제 나이가 말도 안 되게 많은 캐릭터들까지 오늘은 게임 속 최강 동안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사. 오버워치 솜브라. 오버워치의 화제의 신캐 솜브라. 솜브라는 전 세계적인 음모를 파헤치려 하는 실력 있는 해커입니다. 뛰어난 해킹 능력으로 적의 스킬 사용을 차단하거나 생명력 팩을 쓸모없게 만들 수 있는 등 막강한 스킬이 많아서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런데 솜브라의 나이가 몇 살 같아 보이시나요? 저는 처음 봤을 때 개구쟁이 같은 모습에 십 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서른 살이었습니다. 오버워치의 동안 캐릭터들은 솜브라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메이는 서른한 살, 메르시는 서른일곱 살입니다. 그러니까 메르시와 맥크리가 동갑인 것이지요. 대체 어째서일까요? 오버워치 세계관에서는 여자만 나이를 느리게 먹는 걸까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삼. 세븐나이츠 태오. 구사왕 중 한 명이자 세나 세계관의 최강의 검사인 태오. 얼음 속에 갇힌 에반을 구해낸 게 바로 태오였지요. 태오의 나이는 몇 살로 보이시나요? 젊은 꽃미남처럼 보이는 태오의 나이는 사실 칠십 세? 태오 할아버지. 사실 태오는 엘프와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하프 엘프라서 인간보다 노화가 느리게 진행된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살아왔으니 에이스를 후계자로 삼아 사왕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는 에반도 제자로 삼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참고로 같은 구사왕 멤버인 연희도 만만찮은 동안인데요. 이 동글동글한 이목구비의 소유자인 연희는 서른여덟 살이라는 사실. 이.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라라펠. 이번에는 특정한 캐릭터가 아니라 한 종족 전체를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파판 십사의 귀요미를 맡고 있는 라라펠 종족입니다. 길쭉길쭉하고 큰 체격의 다른 종족과는 달리 특유의 통통하고 짜리몽땅한 매력을 어필하는 라라펠은 다른 종족을 선택한 유저들에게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라라펠로 플레이하다 보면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와서 선물을 주거나 머리를 쓰다듬는 일도 종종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기 수염이 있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라라펠도 나이를 먹는데요. 예를 들어 라라펠 엔피씨인 파파리모의 나이는 이레벨도 마흔두 살입니다. 그래서인지 내가 언제부터 네 친구였냐 라는 대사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일. 리그 오브 레전드 룰루.
롤의 보라색 꼬마 요정 룰루는 요들족이라는 기계와 마법을 잘 다루는 종족 출신입니다. 발랄하게 생긴 모습 그대로 호기심과 모험심이 가득한 캐릭터인데요. 그런 모습에 끌린 요정 픽스가 룰루를 자신이 사는 요정의 세계인 글레이드에 데려갑니다. 글레이드에서 재미있게 놀던 룰루는 문득 시간이 많이 흐른 걸 깨닫고 고향으로 돌아가는데요. 세상의 시간은 룰루가 느낀 것보다 훨씬 많이 흘러 있어서 어느새 수백 년이 지나 있었고 룰루가 아는 것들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룰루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로 들어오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스토리에 따르면 룰루의 나이는 수백 살이 넘는 것이죠. 사실 이건 룰루가 특이한 것이 아니라 요들족의 수명 자체가 수백 년이 넘는 것이라고 하네요. 같은 요들족 영웅인 뽀삐와 클레드도 설정상 수백 살은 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하프엘프도 라라펠도 아닌 인간으로 태어났으니까 젊게 살기 위해선 항상 즐겁게 사는 게 최고 아닐까요? 그럼 배룡은 즐겁게 살기 위해 게임을 하러 떠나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여러분의 댓글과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